아, 좋아. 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입지가 정말 좋은 파주 전원주택 단지 소개할게요. 이곳은 개발을 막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파헤쳐져 있는 땅 말고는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보실 수 있는 집은 조만간 일정을 잡아서 촬영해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고 전기, 통신, 가스는 지중화로 진행됩니다. 총 24필지이며 도로 지분은 약 5평에서 10평, 대지 전용으로 약 75평부터 180평이고 24필지 모두 철근 콘크리트로 준비된 도면으로 한 번에 건축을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집을 전부 지어서 토지와 함께 분양을 하기 때문에 토지만 분양받으시는 맞춤은 어렵습니다. 총 3가지 타입이 있는데 벙커 주차장이 있는 3층 타입, 마당 주차하는 3층 타입, 마당 주차하는 4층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입에 따라서 실면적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약 60평부터 77평 정도 됩니다. 단지 전체가 숲을 끼고 있고 방향도 동, 남, 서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서 집안이 밝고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발을 하고 있는 이 현장은 흙을 성토해서 만든 땅이 아니라 원래 있던 지형을 깎은 절토를 했기 때문에 집안의 다짐 정도가 매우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짐이 좋은 튼튼한 땅 위에 기초공사를 하게 되므로 오래도록 내구성이 잘 유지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하는 곳 중에 토지주가 따로 있고 개발을 하는 시행사가 따로 있고 시공을 하는 시공사가 따로 있는 현장들이 대부분인데, 여기는 회사에서 토지를 매입해서 시행, 시공도 같이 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한 현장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현장은 제가 아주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곳이에요. 기반시설 잘 되어 있고 인프라도 가깝고 전철은 아니지만 버스 노선도 많고 배달 대리도 들어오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을 찾고 계셨다면 저를 믿고 꼭 한번 방문해 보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6억대, 7억대, 8억대로 정해져는 있습니다만 뉴스에도 계속 보도가 되고 있듯이 자재비가 날이 갈수록 계속 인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가격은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왕 주택을 마음에 두고 계셨다면 아무래도 인상되기 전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여러 가지로 유리하겠죠.
여기는 아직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망설여지기도 하고 주저하게 되기도 하지만 눈에 무언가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거예요. 그래서 이 단지에서 어느 자리가 좋고 어느 자리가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가 애매하지만 그래도 선호하는 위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더 늦기 전에 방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제가 많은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어디에 사는지 보다는 어떻게 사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노후 준비가 충분히 되신 분들은 제 얘기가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노후 준비가 충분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저도 노후 준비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편입니다. 분명히 방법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망설이다가 놓치고 주저하다가 놓치고 결국 시간이 꽤 지나서 후회만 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고 자식들은 각자 결혼해서 나가서 살고 부모된 입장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자식들에게 생활비 받으면서 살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매달 들어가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집이 진짜 필요한 것이고요. 이제는 시대가 너무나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부모들도 나름의 경쟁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떳떳하고 당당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질 집은 조만간 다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궁금하실 때는 언제라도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